안녕하세요, 은하네입니다. 오늘 우리 여기 있는지 어딘지 바다, 울진의 바다예요. 가자, 가자. 도착했어.
저희 와이프 다문화센터에서 영상 촬영 수업을 하거든요. 네, 거기서 이제 숙제를 내준 게 있답니다. 영상 촬영하는 숙제를 내줬는데 그거 이제 찍는다고 잠깐 나왔거든요. 자, 여기는 울진 진복이라는 곳입니다. 진복. 여기는 진복 방파제고요. 여기 근처에 낚시하러 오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저 하늘에 갈매기도.
와, 하늘도 바다도 색깔 너무 예뻐요. 와, 깨끗하네. 내가 내려도 돼? 저기 조금만, 잠깐만.
말라고.
물에.
다친다 이거. 빠진디. 빠지면 바로 집에 가야 된다. <laughs> 내려가 봐라. <laughs> 내가 봐라.
와, 왜 그렇게 덥지?
오늘 날씨가 너무 덥다. 아유,
자,
저기 바다 보세요. 바다.
너무 더워요.
너무 더워요.
진짜.
햇빛이 지금 너무 강해가지고.
잠깐만 여기 보고 커피숍 찾고 있어요. <laughs> 올해는 날씨 엄청 이상해요. 와, 작년에 같은 이 시간은 시원하고 조금 추워요. 아, 진짜. 괜찮아. 눈 들어갔어?
어,
어떡하지? 나와봐, 나와봐.
괜찮다, 괜찮다.
응?
괜찮다.
화났어?
어? 어.
미안해.
자, 여기는 자기야. 자, 여기는 울진 촛대바위입니다. 촛대바위. 저게 있는 위에 이제 촛대 모양처럼 생겼다고 해서 촛대바위라고 하는데요. 아까 그 산포리 바닷가에서 조금만 내려오면 있습니다. 여기는 바닷가 길 옆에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돼요. 혹시나 보러 오시는 분들은 여기 길이 위험합니다. 생각보다. 이쪽 안쪽으로 이렇게. 아, 지금 날씨가 엄청 좋아가지고 다행히 여기는 그늘이네요. 그늘. 촛대바위라고 돼 있죠. 이게 원래는 이 도로 지으면서 없애려고 했었는데 그냥 이제 놔두고 나서 오히려 더 유명해졌다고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보시면 돌 하나씩 올리고 소원 빌고 그러고 가시죠. 저도 돌 하나 올리고 유튜브 떡상 유튜브 잘 되기를 바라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네.
좋아요.
감사합니다.
아, 여기는 그래도 그늘이라 가지고 안 덥네.
자기야, 누나 바다 만지고 싶어. 이렇게. 이, 에이, 에이, 이렇게.
아까도 그래. 아까도 그래. 은하 조금 크면은
다시 해봐. 바다 만져봐.
바다 가자. 지금 너무 어려서 안 돼요.
옳지.
바다 잡고 싶어.
바다 만지고 싶어.
<laughs> 가자.
<laughs> 가자.
자, 여기 이제 그 해안가 도로를 쭉 내려오시면은 촛대바위 지나고 쭉 내려오시면 여기가 삼포일이라는 곳이거든요. 내려오시다 보면은 여기 커피숍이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수영장도 있고요. 저기 방을 빌려 가지고 민박도 할 수 있는 그런 커피숍입니다. 지금 수영하는 사람은 없네요. 여기서 커피 한 잔 마시고 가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수영장, 그리고 저쪽이 잠자는 곳. 주문하려고 이제 들어왔는데 위에 자리가 없을 수도 있다면서 한번 보고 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여기는 인기가 많아가지고 여기는 추석에도 하거든요. 그래서 추석날 오면 손님이 엄청 많습니다. 올라왔는데 역시나 자리가 없었고요. 그래서 지금 한번 둘러보고 다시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냥 사가지고 가려고 했습니다. 이거는 에그타르트, 그리고 옆에 크로아상. 상당히 끌렸지만 다음에 오면 먹어보도록 하고, 운 좋게 위에 자리가 났다는 이야기를 듣고 다시 올라가서 자리에 앉아서 구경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주문을 하고 나면 핸드폰으로 문자가 오네요. 은하 이거 먹어. 요미 먹어요. 아, 이거 좋아. <laughs> 이거 좋아. 천천히 먹네. 문자 왔어? 네, 이거는 복숭아 아이스티. 이거는 딸기라떼입니다. 딸기라떼. 딸기라떼인데 이렇게 캔처럼 이렇게 나와요. 힘차게 흔들어서 드세요. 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자, 앞에는 이런 view입니다. 왜? 오, 누가 흘렸어, 거기에. 은하도 흘렸어? 은하도 흘렸어? <laughs> 다 먹고 아빠 줘, 쓰레기는.
지금 하는 거 보니까 기분이 좋네.
아니.
오, 바다 보고 싶어, 은하야. 어.
저기서 알아. 밖에 나가면 기분 좋아.
<laughs> 네, 조금 쉬다가 <laughs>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하나 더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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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1, 2, 3. 안녕.